뭐 먹을지 정했어?
응.
뭐 먹을 거예요?
나는 백호지 먹을래.
그래?
아, 백호 먹자.
원래 농구 보러 갈 때 이런 거 먹어야 돼.
어, 미국이니까.
아, 미국인 느낌. 고척돔 앞에 살지만 우린 농구 보러 <laughs> 간다는 게 <laughs> 너무 웃겨. 내년에는 진짜 오빠 키움 보러 오자.
응. 정말 코앞에 사는데도
<laughs> 한 번도 못 왔다.
올 일이 없어. 신세계에 있었어.
농구복 입고 가줘야지 또 농구 보러 가는데.
근데 린이 누군지 알아?
어. <laughs> 누군지 몰라. 아마 중국 선수 아닌가, 린? 나 누군지도 몰라. 근데 그냥 이 이름을 보고 산 게 아니고 진짜 디자인만 보고 산 거예요, 이거를.
응,
그러니까 그때 미국에 아울렛에 갔는데 나이키 매장에 딱 들어갔는데 이런 게 있는 거야.
응, 응,
근데 뭔가 처음 보고 너무 예쁜 거 같은 거예요.
응,
그래서 뭔가 또 약간 그런 데 가면 약간 좀 도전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래가지고 하나 도전해볼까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구단마다 되게 색깔이 다양하잖아요.
응,
근데 이제 그나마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것 같은 게 이 black and white 조합이어서 이걸 샀던 거야. 이 린 선수가 누군지를 모르고 브루클린이란 팀도 모르고 그냥 색깔만 보고 산 거지.
응,
근데 내가 이걸 또 농구 보러 가는 날에 입을 줄이야.
응.
마음만은 내가 제일 진심이라고. 텅텅텅텅.
우와! 우와! 색깔 나왔다. 안녕. 어느 팀 응원하나요?
오늘은 SK가 못하고 있거든.
서울?
어, 여기야.
오, 우리가 여기 있잖아.
저기 있다. 저 양홍석 찍고 있어.
진짜?
여기. 저기 있잖아.
오, 허훈이다.
저기 있잖아.
안녕.
지금은 KT가 이기고 있는 중입니다.
네.
끝냈어? 응. 잘했어.
꿈나무. 오! 안 들어갔어? 와. 두 번 더 남았죠?
응. 득점 말했어.
우와!
이게 들어가면 정말 유리야.
나 7초 남았는데? 아, 거꾸로 들어.
그래갖고 5분 넘는다니.
눈이 많이 왔어.
너무 추워요. 우리 뭐 먹으러 가나요?
수짬, 수제비 짬뽕.
예! 너무 기대돼.
그래?
햇님님이 먹었단 말이야.
그래? 아, 그분이 먹었던 거라서 그런 거예요?
아, 그리고 나는 수제비를 원래 좋아하잖아요. 근데 수제비 짬뽕을 처음 봐요.
어. 음.
그래서 기대돼요. 근데 내가 수제비도 좋아하고 짬뽕도 좋아하는데 같이 있으니까.
게다가 본점이라니.
그러니까 본점이야. 그러니까 뭔가 성공한 데 이유가 있겠지. 배고프다.
들어갈 때마다 나한테 카톡 온다.
오빠 뭐 먹을 거예요?
모르겠네. 난 게살볶음밥 할게. 어우, 냄새가 좋은걸?
오빠라고 준 건데?
그래?
오빠가 지금 옷이 밝잖아요.
아, 그래? 나는 그래.
튈까봐.
볶음밥 맛있다.
맛있어?
아, 진한 국물이네. 이거 봐. 여기 볶음밥에 이런 걸 주다니.
그리고 다. 그리고 이게 다 진짜 발라져 있으니까 너무 좋다.
응.
와, 뭔가 추위가 녹는 느낌이야.
후식까지.
맛있는지 먹어봐야죠.
아니, 다양한 이 후식 메뉴들을 한번 소개해줘야지.
근데 저거 다 되는 거야?
다 되죠? 와, 맛이 없어.
어때? <laughs> 내가 맛이 없을 것 같다 그랬잖아요. <laughs> 평소에 전혀, 전혀, 전혀 안 먹는 모카 무슨 프라프 뭐를 시켰는데 심경의 변화가 있으신가요?
뭔가 우유가 들어간 커피를 마시고 싶었는데 별로
라떼는 싫었어?
시원한 걸 먹었는데 아이스크림 같은 프라페를 먹고 싶어서.
오, 아주 좋은 초이스네요. 와, 디테일 장난 아니다.
내가 원했던 맛이 이게 맞나 싶네.
맛있어요? 네. 안녕.